엄마 어떡하지?
얼른 다 먹어.
그 나무 쓰러질 것 같아.
냠냠냠냠. 하늘아, 맛있어? 맛있어? 아, 맛있어?
응.
음,
아빠! 시작해요. 할머니 엄청 시작해버렸어.
진짜?
지금에서 많이 보여. 이제 이제 이제.
얼른 가. 가서 먹어.
티가 안 보여.
자, 한 개에 찍어줄게. 한 개에 먹어봐. 짜장면. <gasps> 너무 많아, 한결아, 끊어.
음.
그래, 아빠 봐봐.
정한결.
아빠 봐봐, 한결아. 한결아, 아빠 봐봐. 한결아, 아빠 봐봐. 어? 야! <laughs> 저 일부러 안 보는 거죠.
하늘이 밥 말아줘.
한결아, 여기 찍고 있잖아. 이게 봐야지. <laughs>
응? 아빠! 아빠!
아이,
아빠! 아빠!
으, 야, 이 저게.
아빠!
어이,
아빠!
어이.
아빠! 아빠!